반갑습니다. 일월 삼일 쌍방울 휴마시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쌍방울입니다. 쌍방울 오늘 조금 장초에 올렸다가 밑으로 뺐는데, 제가 볼 때는 위에 있는 매물을 지금 살짝 내리면서 받았어요. 그러면 조만간에 지금 밑으로는 안 흔들고 있거든요. 위로만 올렸다가 내리면서 흔드는 모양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거 며칠 안 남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 전체적으로 밑으로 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은 유지를 할 것이다. 지금 팔백 원대를 유지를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러면 팔백 원대는 유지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위로 올렸다 내리면서 계속 이런 형식의 횡보를 좀 보이지 않을까. 그래서 위에 있는 매물대를 조금 소화하는 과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얼마 안 남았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잘 지지를 하고 있죠. 잘 지지하고 있고, 오늘도 위로 이만큼까지 올렸다가 약 삼, 사 퍼센트 정도까지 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중간에 제대로 확인을 못했어요. 삼십 원대까지는 올렸거든요. 고가가 팔백삼십 원이네요. 팔백삼십 원까지 올렸다가 밑으로 조금 내리면서 다시 팔백 원대를 유지하는 모양을 그렸습니다. 저는 이 종목 현재까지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투자자 보실게요. 외국인이 오늘 좀 털었습니다. 개인이 조금 사들였고 기관에서 더, 다시 들어왔습니다. 기타 법인도 사들였고요. 연기금에서 조금 많이 사들였네요. 자, 투자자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저는 조만간이다, 얼마 안 남았다. 그리고 이재명 지지율이 골든크로스가 나왔죠. 그래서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높아졌다라고 판단이 듭니다. 기사 보실게요. 기사 보시게 되면 별다른 기사 낸 게 없더라고요. 최근에 뭐 이 일 전에 나온 프로야구 기사가 아니고요. 이거 저번에 나온 기사예요. 저번에 나온 기사고 전체적으로 기사는 뭐 신규 기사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일단 저도 쌍방울을 계속 끌고 가요, 여러분들. 지금 계속 이런 형식으로 위에서 팔고 밑에서 사면서 계속 평단가를 재조정하면서 끌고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은 평단가 조정할 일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밑으로 또 떨어지면 다시 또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평단가를 조정하면서 끌고 갈 거긴 해요. 근데 전체적으로 끌고 갈 때 이런 형식으로 아직까지 저는 매수 지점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매수 타점이 저한테는 끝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. 밑으로 빠지게 되면. 근데 아직까지는 빠지지 않고 잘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 종목 어, 며칠 안에 올라갈 거라고 확신을 좀 갖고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저, 절대 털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종목 휴마시스입니다. 휴마시스 보시게 되면 오늘도 살짝 밑으로 빠졌어요. 살짝 빠졌는데 제가 볼 땐 잘 지지를 하고 있다. 저는 지금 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고 그 밑으로 빠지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밑으로 빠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움직임 보니까 위로 살짝 뭐 밑으로 살짝 뭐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만 잘 움직이고 있고 잘 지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 종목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, 일단 십이월 분기가 끝나, 어, 매출액이 나오면 이월 달에 나올 거예요, 매출액이. 그러면 이 종목은 그 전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돼요. 제가 볼 땐 요번 달 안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 저는 이 종목을 좀 단기로 봤는데 좀 길게 끌고 가야 되는 상황까지 왔다라고 판단이 돼요. 그래서 조금 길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서 방송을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자, 저는 일단 이 종목 계속 끌고 갑니다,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저도 계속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계속 끌고 가셨으면 좋겠고, 오늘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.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좀 사들였습니다. 기관에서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투신, 금융투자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. 사모에서도 계속 사들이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 지금 기타 법인에서만 조금 물량을 넘기고 있는데, 개인이랑 제가 볼 때는 이 물량, 기타 법인이랑 개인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외국인이랑 기관에서 계속 소화를 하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거든요. 그러면 저는 조만간이다, 이 종목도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고, 생각보다 이 종목이 위에 매물대가 많아지면서 위에 매물을 원래는 세력들이 올려서 받았으면 참 좋은 그림인데 밑으로 내리면서 물량을 받고 있어요. 그리고 웬만한 우리 개인들이 안 털고 있거든요, 이 종목을. 어차피 매출액이 잘 나오기 때문에 털지 않고 있어서 얘네들이 지금 가는 게 조금 더디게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충분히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얘네들 지금 여기 있는 매물대, 위에 있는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, 자, 이 매물대만 소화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이거 직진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돼요. 기사 보실게요. 휴마시스도 마찬가지로 뭐 육 일 전에 나온 기사, 이거 알고 있는 기사들이니까 뭐 따로 기사가 나온 게 없습니다. 현재까지는 잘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악재도 호재도 지금 현재는 없는 상황이긴 한데, 저는 매출액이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 영업이익은 최고치를 찍을 거다, 십이월 분기에. 전 그렇게 알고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계속 끌고 가요. 여러분들 끌고 가시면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직진으로 올라가서 이만 육천 원 뚫고 올라갈 가능성 매우 높아, 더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조금 시간이 좀 더디게 가더라도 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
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